사 단원 정리학습 시간입니다. 교과서 구십이 쪽, 구십삼 쪽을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이 쭉 정리가 되어 있어요. 자, 맨 처음에 나왔던 거는 세포에 대한 거였죠. 그래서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의 차이에 대해서 배웠고, 그 다음에 세포의 구조에 대해서 배웠던 기억이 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양파세포 실험 영상을 봤었죠. 이렇게 양파세포에는 식물세포이기 때문에 세포벽이 있었어요. 세포벽이 있었고, 그 다음에 세포막, 그 다음에 핵이 있었죠. 가운데 둥근 거. 그러니까 식물을 이루고 있는 세포는 세포벽과 세포막과 핵으로 되어 있다. 특징적인 것이 식물에만 있는 세포벽이 있었다는 거였죠. 그 다음에 식물이 씨를 퍼뜨리는 방법, 바람에 날려서 민들레가 있었죠. 그 다음에 동물의 털이나 사람의 몸에 붙어서 도깨비 바늘씨, 도꼬마리씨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 다음에 동물에게 먹혀서 벚나무 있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각종 과일들은 다 여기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었죠. 우리는 더 많이 살펴봤는데, 그 다음에 식물의 뿌리, 줄기, 꽃, 열매가 어떤 역할을 할까? 자, 식물을 하나 쭉 그려놨죠. 그리고 각각의 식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자, 뿌리는 간단히 말하면 뿌리는 어떤 역할을 했었죠? 땅 속에 있는 물과 양분, 양분을 흡수했죠. 흡수하는 역할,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쓰러지지 않게 지지하는 역할, 양분을 저장하는 역할. 요거 세 가지였죠. 기억나나요? 흡수작용, 저장작용, 그 다음에 지지작용 이렇게 배웠던 거. 이건 좀 너무 두껍군요. 흡수하는 거, 그 다음에 쓰러지지 않게 지지하는 거, 저장하는 거. 그 다음에 줄기에서는 자, 물과 뿌리에서 흡수한 물과 잎에서 만든 양분을 식물 전체로 보낸다. 그럼 결국은 뭐예요? 이 말은 이동 통로였죠. 그지? 무엇에? 물과 양분의 이동 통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잎은 무슨 역할을 했나요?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한 게 빛과 이산화탄소, 물을 이용해서 하는 게 뭐였죠? 그렇죠. 광합성이었죠. 광합성. 광합성을 통해서 뭘 만들죠? 네. 양분, 양분, 녹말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기공을 통해서 하는 게 뭐였죠? 증산작용.
물이 있으면 물을 물 밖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기공을 통해서. 그럼 물 밖으로 나가면 식물의 온도가 조절이 되는 거죠. 우리가 땀을 흘리는 것처럼 식물도 몸 밖, 어, 식물 밖으로 물을 내보내서 온도를 조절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열매가 하는 역할은, 열매는 그 안에 이렇게 보면 사과가 있죠. 그러면 사과의 안에 씨가 이렇게 들어있죠. 그럼 열매는 어린 씨를 보호한다. 그 다음에 두, 익으면, 다 익으면 사람이 먹잖아요. 그러면 먹어서 어, 동물이 그것을 똥으로 내보내면은 멀리 퍼뜨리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어린 씨를 보호하는 역할, 씨가 익으면 멀리 퍼뜨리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꽃이 있습니다. 꽃을 먼저 해야 되는데 꽃은 암술, 수술, 꽃잎, 꽃받침으로 되어 있죠. 그죠? 구조, 구조가, 구조가 여기 써 있죠. 암술, 수술, 꽃잎, 꽃받침 이렇게 네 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수술에 있는 꽃가루가 암술에 붙는 걸 뭐라고 하죠? 그쵸? 꽃가루 받이를 하죠. 누구에 의해서? 곤충이나 새, 바람, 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죠. 꽃가루 받이를 통해서 무엇을 만든다? 씨를 만든다. 선생님은 정리할 때 이렇게 줄줄줄 말로 쓰는 것보다는 뭔가 구조화되게 쓰는 것이 훨씬 이해가 쉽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무조건 베껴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이해한 거를 핵심 단어 위주로 정리하는 것이 나중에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잘 남게 됩니다. 그러면 진짜 실험 관찰이 정리해 볼게요. 자, 사십이 쪽을 한번 펴보겠습니다. 자, 식물, 식물을 이루는 세포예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구십이 쪽에서 봤던 내용, 과학책 구십이 쪽에서 봤던 내용처럼 선생님이 다 해주진 않을 거예요. 자, 세포 모양을 그리시고 그 다음에 안에 핵을 그려야 되겠죠? 어, 핵을 그리고 각각의 이름을 써주십니다. 자, 요게 바깥에가 세포막이었죠? 아, 세포벽이었죠? 식물 세포에만 있는 세포벽. 그리고 그 안쪽에 있는 게 뭐였어요? 세포막이었죠. 그리고 안에 요렇게 들어있는 거 핵이었죠. 어, 요렇게 식물을 이루는 세포는 세포벽, 세포막, 핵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간단히 정리하시면 되고요. 씨가 퍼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자, 교과서에는 세 개만 나왔지만 우리는 지난번에 실험 관찰에 여러 가지를 정리했어요. 이렇게 번호를 매겨서 해도 되고요. 표를 만들어도 돼요. 만약에 자, 먹혀서 동물에게 먹혀서 라고 쓰고 그 안에다가 예시로 벚나무, 뭐 사과 이런 식으로 써도 되는데요. 난 이렇게 하기 싫어. 표를 만들을래. 그러면은 표를 만들어서 해도 됩니다. 표를 만들면 여기가 방법, 그 다음에 어떤 식물인지 음, 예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뭐 바람에 날려서 민들레 있었죠. 하나나 두 개 정도 써주면 됩니다. 방법을 많이 아는 게 좋으니까. 재밌는 것도 많았잖아요. 지난번에 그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 중에 도토리를 묻어놓고 못 찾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동물이 묻어놓고 못 찾아서 그런 것도 있었죠. 그러니까 꼭 다 쓰진 않아도 되는데 최소한 몇 개 이상, 네 개 이상 찾아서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네 개 이상. 자, 그 다음에 식물이 각 부분에 하는 일인데, 자, 앞에 구십삼 쪽, 과학쪽 구십삼 쪽을 이용해서 식물을 그리고, 뭐 식물을 이렇게 잎도 그리고, 뭐 꽃도 그리고, 그 다음에 뿌리도 그리고, 줄기도 그리고, 이렇게 해서 각각의 이름을 써도 좋고요. 선생님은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이용하려고 해요. 교과서에 너무 귀여운 그림이 있어서 선생님이 하나 저장해 뒀거든요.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선생님은 여기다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오, 이게 좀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군요. 덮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만약에 쓴다면, 음, 여긴 뿌리죠. 뿌리. 자, 뿌리. 뿌리가 하는 일은 세 가지였죠. 아까 선생님 설명 다 했습니다. 뿌리가 첫 번째 하는 일은 물과 양분을 뭐 한다? 흡수. 말을 길게 쓸 필요 없습니다. 아니면 그냥 흡수작용이라고만 써도 돼요. 그 다음에 식물이 쓰러지지 않게 지지하는 지지작용. 그 다음에 세 번째, 양분을 뿌리에 저장하는 거 있죠? 고구마처럼. 그래서 저장작용도 있습니다. 요렇게 쓰고, 자, 이제 두 번째 줄기로 가볼까요? 요렇게 연결해서 줄기. 줄기는 일단 첫 번째는 잎에서 뭘 만들어요? 잎에서 만든 녹말, 양분이죠. 양분을 이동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뿌리에서 흡수한 물과 양분의 이동 통로. 그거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잎은 아까 뭐였어? 광합성에 대한 내용도 있었고 증산작용에 대한 내용도 있었죠. 아까 선생님 설명 다 했습니다. 앞에서. 그 다음에 꽃에 대한 거는 구조에 대한 거. 꽃잎, 꽃받침, 뭐 암술, 수술로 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하는 역할은 두 가지로 나눴죠. 씨를 보호하고 그 다음에 다 익은 다음에는 멀리 퍼뜨리는 역할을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열매가 하는 역할은 뭐, 뭐가 됐죠? 아, 그게 열매였죠. 그죠? 아, 꽃은 꽃가루 받이를 하죠. 선생님 이거 잘못 설명했네요. 꽃은 꽃, 암술, 수술, 꽃잎, 꽃받침으로 되어 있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 꽃가루 받이를 한 다음에 뭘 만들어요? 그쵸. 씨를 만들죠. 꽃가루. 선생님이 이렇게 썼다고 해서 화살표 해놓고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꽃가루 받이 한 다음에 씨를 만든다. 그 다음에 열매는 두 가지가 있었죠. 어린 씨를 보호하는 거, 그 다음에 다 익으면 씨를 멀리 퍼뜨리는 역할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꽃에 대한 거, 여기는 열매에 대한 거, 여기는 잎에 대한 거. 이렇게 해서 글씨를 또박또박 써서 한 페이지를 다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